의정부시의 대표적인 먹거리타운 동오마을이 일회용품 없는 특화거리로 조성됩니다. 삼십 년 넘게 이어온 골목에서 상인과 손님이 함께 친환경 실천에 나설 계획입니다. 김지희 기자입니다.
경기도 의정부시에 위치한 동오마을 먹거리타운. 삼십여 년간 백팔십여 곳의 점포가 밀집해온 이곳은 이천이십이 년 골목형 상점가로 지정됐습니다. 이후 구십여 명의 상인이 참여한 상인회가 조직돼 에코 축제를 열며 친환경 활동을 추진해왔습니다. 지난달에는 의정부시와 일회용품 없는 특화거리 조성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며 친환경 문화 확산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친환경 그 에코 축제도 했고 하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이렇게 많이 저기 하고, 저희가 이제 제가 이제 여기 신곡 이동의 주민자치회 위원으로도 있거든요. 그 이제 주민자치위원회에서도 요번에 그 탄소 중립 그걸로 해가지고 이제 경기도에서 이제 입상을 하고 이래가지고 그런 쪽으로 많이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친환경 쪽으로.
동오마을 일회용품 없는 특화거리는 강제로 일회용품을 규제하는 것이 아니라 상인과 손님들이 자연스럽게 동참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인근 직장인과 가족 단위 손님이 많은 골목에서 상인들은 다회용 물병과 컵 사용을 독려하고 손님들은 포장 용기를 직접 챙기거나 일회용 젓가락, 비닐봉지 사용을 줄이며 동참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얘기를 안 해도 손님 스스로들이 이 비닐봉지나 젓가락이나 이런 걸 넣지 말라고 많이 얘기를 해주세요. 이제 그런 부분들이라든지 저희도 이제 얘기를 또 손님들한테 얘기를 드리죠. 네, 그래서 이렇게 갖고 오시면 그냥 다시 이렇게 해드립니다. 뭐 서비스 하나 더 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홍보를 하게 되면은 훨씬 더 호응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만 포장과 배달이 많은 업소에서는 일회용품을 완전히 줄이는 데는 어려움도 있습니다. 때문에 상인들은 비용과 위생관리, 손님의 인식 개선 등을 함께 조율하며 노력해 나갈 계획입니다.
일회용품이 줄면 사실 저희도 그 부분을 이제 매입하는 부분이 줄어드니까 아무래도 저희한테도 도움이 되는데, 사실 의식이 중요한 것 같아요. 의식이 빨리 바뀌어야, 그리고 뭐 매체에서도 홍보를 좀 더 많이 해야 그게 아마 빨리 좀 스며들지 않을까 싶네요.
특히 동오마을 상인회는 지역 주민센터와 협력해 탄소 중립 포인트 제도 등을 안내할 예정입니다. 이 제도는 텀블러 사용이나 전자영수증 발급처럼 일상 속 탄소 줄이기 행동을 하면 현금처럼 쓸 수 있는 포인트를 지급하고, 포인트는 제로페이 결제, 기부 등으로 활용돼 개인의 습관이 지역 상권과 연결되는 구조입니다. 또 주민센터와 자원봉사단체가 함께 거리 쓰레기 수거와 일회용품 줄이기 캠페인도 병행할 계획입니다.
동오마을은 이러한 작은 실천이 모여 상인과 손님이 함께하는 친환경 거리로 만들어간다는 목표입니다. 뉴스온 김지희입니다.